우리는 코로나19 팬데믹이라는 전례 없는 도전에 직면해 왔고 이제 그 상황이 종료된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팬데믹이 종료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코로나19의 여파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특히 감염 후 오랜 기간 동안 지속되는 증상으로 인해 일상생활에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코로나19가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왜 일부 사람들이 여전히 증상을 경험하는지 그 이유와 배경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코로나19 장기 증상 소개. 먼저 코로나19 장기 증상에 대해 간단히 소개하겠습니다. 롱코비드라고도 불리는 이 상태는 코로나19 감염 후 몇 주, 몇 달, 심지어 몇 년까지도 증상이 지속되는 현상을 말합니다. 롱코비드의 증상은 매우 다양하며 피로감, 호흡 곤란, 두통, 집중력 저하, 근육통, 가슴 통증 등이 포함됩니다. 이러한 증상들은 단순한 감염 후유증이 아닌 생활의 질을 심각하게 저하시키는 요인이 됩니다. 롱코비드의 원인. 그렇다면 왜 이러한 증상들이 계속해서 나타나는 것일까요? 롱코비드의 원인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이론이 존재합니다. 바이러스의 직접적 영향. 코로나19 바이러스는 신체의 여러 시스템에 광범위하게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폐, 심장, 뇌 등 주요 기관에 손상을 입힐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초기 감염이 끝난 후에도 장기적인 손상이 지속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폐에 남아있는 염증이나 흉터 조직은 호흡 곤란을 유발할 수 있으며 이는 장기간에 걸쳐 호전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면역 반응의 이상. 두 번째로 중요한 원인은 면역 체계의 과잉 반응입니다. 코로나19 감염 후 면역 체계가 과도하게 반응하거나 자가 면역 반응이 나타나면서 신체의 정상적인 조직을 공격할 수 있습니다. 이는 지속적인 염증을 유발하며 다양한 증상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면역 반응의 이상은 몸 전체에 영향을 미쳐 피로감이나 근육통, 두통 등의 증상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혈액순환 문제. 세 번째로 코로나19는 혈액 응고 문제를 일으킬 수 있으며 이는 혈전 형성과 혈류 장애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혈액순환 문제는 심장이나 폐, 뇌 등의 장기에 영향을 미쳐 장기적인 건강 문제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특히 혈액순환 문제로 인한 가슴 통증이나 뇌졸중 등의 위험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신경계 손상. 마지막으로 바이러스가 신경계에 영향을 미쳐 신경학적 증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코로나19 환자 중 많은 이들이 두통, 집중력 저하, 기억력 문제 등을 경험하는데 이는 바이러스가 신경계에 미치는 영향 때문일 수 있습니다. 신경계 손상은 매우 복잡한 문제로 장기적인 치료와 관리가 필요합니다. 롱코비드의 주요 증상 및 사례. 롱코비드를 겪고 있는 사람들의 구체적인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이들은 단순한 피로를 넘어서 일상적인 활동을 수행하는 데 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피로감. 롱코비드를 겪는 사람들 중 상당수가 극심한 피로감을 호소합니다. 이는 단순히 잠을 많이 자도 해결되지 않는 만성 피로로 일상적인 활동을 수행하는 데 큰 어려움을 겪게 만듭니다. 피로감은 신체적인 피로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피로도 포함되며 집중력 저하와 함께 나타나기 때문에 학업이나 업무에 큰 지장을 줄 수 있습니다. 호흡 곤란. 일부 환자들은 코로나19 감염 후에도 호흡이 곤란한 상태가 지속됩니다. 이는 폐의 손상이나 염증으로 인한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운동을 하거나 계단을 오르는 등의 활동을 할 때 호흡이 어려워져 일상생활에 큰 지장을 초래합니다. 두통과 신경학적 증상. 집중력 저하, 기억력 문제, 두통 등 신경학적 증상도 흔합니다. 이는 바이러스가 뇌와 신경계에 미치는 영향 때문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신경학적 증상은 특히 학업이나 업무를 수행하는 데 큰 장애가 될 수 있습니다. 가슴 통증. 코로나19는 심장에 영향을 미쳐 가슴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는 심근염 또는 심장 기능 저하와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심장에 대한 손상은 매우 심각한 문제로 장기적인 치료와 관찰이 필요합니다. 롱코비드에 대한 연구와 대응. 현재 롱코비드에 대한 연구는 계속 진행 중입니다. 의학계는 롱코비드의 원인과 치료법을 찾기 위해 다양한 접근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몇 가지 중요한 연구 결과를 살펴보겠습니다. 재활치료. 롱코비드를 겪는 환자들에게는 신체적, 정신적 재활치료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는 호흡 운동, 신체 운동, 심리치료 등을 포함합니다. 특히 신체적인 활동을 통해 체력을 회복하고 호흡 기능을 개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약물 치료. 항염증제나 면역 조절 약물이 롱코비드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치료법은 아직 초기 단계이며 더 많은 연구가 필요합니다. 약물 치료는 면역 체계의 이상 반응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심리적 지원. 롱코비드는 신체적인 증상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스트레스와 불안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심리적 지원과 상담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심리적 지원을 통해 롱코비드를 겪는 환자들의 정신적 안정을 돕고 생활의 질을 향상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롱코비드를 겪는 사람들을 위한 조언. 롱코비드를 겪고 있는 분들을 위해 몇 가지 조언을 드리고자 합니다. 의료 전문가와 상담. 롱코비드 증상이 지속된다면 반드시 의료 전문가와 상담하십시오. 정확한 진단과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의료 전문가의 지도를 받아 적절한 치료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운동. 가벼운 운동은 신체 회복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무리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규칙적인 운동을 통해 체력을 유지하고 호흡 기능을 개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심리적 지원. 롱코비드로 인한 스트레스와 불안을 줄이기 위해 심리적 지원을 받는 것도 중요합니다. 친구나 가족, 전문 상담사와 이야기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심리적 지원을 통해 정신적 안정을 찾고 생활의 질을 향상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균형 잡힌 식사. 영양가 있는 식사를 통해 면역력을 강화하고 신체 회복을 도울 수 있습니다. 균형 잡힌 식사를 통해 신체의 면역 기능을 향상시키고 전반적인 건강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은 코로나19 팬데믹이 공식적으로 종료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겪고 있는 롱코비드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롱코비드는 많은 이들에게 큰 고통을 주고 있지만 이를 이해하고 적절히 대처하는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앞으로도 롱코비드에 대한 연구와 지원이 계속되길 바라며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길 기원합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감사합니다.